바람의 나라 클래식. 어? 처음 하기. 나 진짜 바람의 나라 처음 하거든요? 바람의 나라 진짜 한 번도 안 해봤어. 나 유튜브 각 잡으려고 노력하네. 바람의 나라를 안 해봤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지. 너 한국 사람 아님? 한국 사람 맞고요. 초등학교 때 당시에 92년생인데 처음 나왔을 때 바람의 나라 있을 때 컴퓨터가 있긴 했는데 컴퓨터를 못했어요. 둘째 형만 했어. 나같이 이렇게 피해자들 많을 거야. 형제 피해자들이 있어요. 막내 형제 피해자들은. 그래가지고 그때 못 해보고 나는 이제 메이플을 처음으로 RPG를 했었죠. 그래서 바람의 나라는 아예 해본 적이 없어. 금묵자흑으로 갈까요? 근수의 묵직한 금묵자흑 한번 해볼까? 아! 아, 신창원 있나? 신창원 있네. 5대 성인. 아! 아, 씨. 5대 성인으로 그냥 되네? 아니, 한 번 더 물어봐야지. 직업이라는 게 뭐뭐 있나 한번 보자. 강인한 힘과 체력을 바탕으로 한 전사, 재빠른 민첩성을 가진 도적, 주술의 힘을 따르는 주술사, 자연의 힘을 빌어 생명을 주는 도사가 그것입니다. 저는 딱 얘기하지만 안경잡이 캐릭터 안 하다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전사 아니면 도적을 할 건데 전사를 하고 싶습니다. 그렇지. 일단 도토리를 많이 캐야 되잖아. 야, 이거 왜 이렇게 1렙인데 경험치가 안 올라? 야, 벌써부터. 아니, 이게 옛날 게임들은 다 이랬나? 아니, 1렙인데 이렇게 경험치가 안 올라? 이거 만렙이 99렙에. 와, 아니 이게 안 하던 게임이어가지고 마우스를 안 쓰는 게임이어서 진짜 이게 처음이야. 옛날에 메이플 할 때나 이렇게 했지. 이게 몇십 년 만에 지금 이렇게 하는 거니까 이게 쉽지가 않네. 손목이 아프네. 아닌가? 내가 늙어버린 걸까요? 옛날에는 안 이랬던 것 같은데. 이제 사슴 한번 잡아볼까? 이게 점이 어? 우와. 일단 패봐봐. 어! 야야야야야! 아, 좆될 뻔했네, 씨. 야, 쟤 왜 이렇게 세? 아, 야, 근데 딱 그거다. 저게 맞다. 그냥 세 보이는 새끼는 진짜 세네. 대가리 이만하고 막 갑옷 막 삐까번쩍하고 해도 막 그냥 어? 다 잡을만하고 잡을 수 있는데 이거는 그냥 아예 안 됨. 그냥 아예 못 잡네 그냥. 아, 그냥 세 보이는 애는 건들면 안 되네. 그렇지, 이게 맞지. 그냥 세 보이는 애는 이거 잡으면 안 돼 그냥. 잠깐만, 전직을 하씨. 아니, 스킬을 한번 보자 그러면. 신의 축복, 후면 공격, 후면 측면, 삼중으로 공격을 해버려? 환장하네. 건곤대나이 이게 야, 이게 63. 아, 내가 바연을 해봐서 대충은 알거든요? 아, 난 왜 이게 존나 땡기지? 백호참도 존나 멋있는데? 어검술 섹시맨인데요? 아, 무조건 저걸로 갈게요. 아, 나 전사로 갈게. 아니, 온갖 고통과 고난이 있을 거 생각하겠습니다. 저 알겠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직업 선택. 첫 번째로 신께 복종을 맹세하는가?
하우! 둘째로 나에게 너의 평생을 바칠 것을 맹세하는가? 하우! 셋째로 혈맹과의 약속을 피로써 지킬 것을 맹세하는가? 하우! 마지막으로 도토리 50개를, 이 새끼가 이거 <laughs> 마지막에 갖다 이렇게 얘기해버리네. 된 거야? 오케이! 물품감정 빼고 비영사천문. 아, 이게 저거구나. 휘잉, 그게 이거구나. 오케이. 휙, 휙, 휙. 아니, 스킬을 어떻게 써? 아니, 입마법이 아니고 어떻게 하는 거야? 이게 옛날, 오! 아, 참, 존나 세네? 뭔가 전직했으니까 좀 더 경험치 얻고 싶은 거 있잖아. 건곤대나이 배우면 그냥 다 쓸고 다녀요? 그 정도야? 아, 이거 주술할 걸 그랬나? 아씨. 아, 잠깐만. 이렇게 64까지 한다고? 이게 레벨업이 더 빠르네. 얘 한번 쳐볼까? 아, 누가 봐도 강해 보여. 누가 봐도 저거 거의 저거임. 그런마시 헬스크림급. 아니, 쟤 못 잡겠어요. 녹색 쟤는. 쟤 그런마시급임. 지금 내가 딱 보니까 그냥 그런마시급. 이 게임은 외형을 믿어야 돼. 어느 정도길래 사람들이 들어오는 사람마다 왜 이렇게 조이를 평화. 들어오면서 자꾸 왜 조이를. 그동안 즐거웠습니다. 아니, 아직 이제 게임 시작했는데 그동안 즐거웠습니다. 곧 접으시겠네요. 수고하셨습니다. 아니, 왜 자꾸 작별 인사를. 미치겠네. 서쪽에서 오시면 되거든요. 내가 세가지고 지금 내가 12까지 이제 버스 틀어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유인님이 저 태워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어? 너 도토리 고고. 나 도토리부터 사고 대지의 기운이랑 좀 해야 돼. 유희님, 유희님, 저 버리시면 안 돼요. 제가 유희님 다 키워드렸어요. 봐봐, 도사 혼자는 주술사보다 힘들다 그러잖아요. 내가 없으면 안 돼요, 유희님. 내가 가스라이팅 중이에요 지금. 유희님은 내가 봤을 때 전사 없다? 아무것도 아님. 그냥 동동주임. 그냥 동동주기 때문에 저 같이 전적으로 저 같이 시간을 맞추셔서 하셔야 돼요. 배우셨어요? 일단 쥐굴에서 한번 딜로 한번 저거 한번 하고 계세요. 쥐가 한 방에 죽는다고요? 아, 같이 해야 돼. 자꾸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돼. 우리 일심동체 합심하면 못할 게 없어요. 그러면 14까지 하셔도 되겠는데? 솔플로? 쭉 14까지 올리고 계셔도 되겠는데? 지금 저랑 레벨 차이가 3 차이 나기 때문에 동동주를 사가야 돼. 내가? 동동주 몇 잔? 아, 내가 동동주를 사가지고 저거 뭐야 다 떨어지면 주라고? 야, 씨, 진짜. 아니, 내가 당나귀. <laughs> 아니, 이거 전사 이거 맞습니까 진짜 이거? 어? 누님, 동동주 좀 사갈깝쇼? 어디 계실까쇼? 지 왔구먼요. 어디 계신가요? 벌써 14레벨이라고? 한번 스킬 써보세요. 얼마나 다나? 아니!
말? 뭐야? 야, 몸이나 몰아올게요. 몸 몰아올게요. 야, 부금 지린다. 이렇게 들으니까. 뭐야? 어? 아, 살려주세요. 아이, 뭐야 이거! Help! 아, 좆됐다. 잠깐만. 아니, 몸 몰아오려고 한 건데. 아, 씨, 이게 맞아? 야, 나 16렙이야 지금. 아, 미쳤네? 길을 알아줘. 사냥하고 계세요. 제가 길을 알아볼게요. 왜요? <laughs> 각자 할 일이 있습니다. 저도 노력 중입니다. 이게 맞냐 진짜 이게? 대전사 검을 들고 싸우는 최전방에서 싸우는 게 아니고 이게 짐꾼이나 하고 있고. 아, 왜 그래요? 아니 힘들어 죽겠는데 왜 그래요? 아따 짐에 돌이 들었나. 아니 무거워 죽겠어요 진짜. 잡아주세요 도사님. 아니 잡아주세요. 이상한 거. 잠깐만요. 그거 아니고요. 잡아주시라고요. 셰르파네 셰르파. 그냥 셰르파야. 와, 63까지 이렇게 게임하시면 됩니다. 아니 때리는 게 이게 왜 안 때리냐면 동동주가 아까워요. 아니 그래서 안 때리는 거야 이거. 지금 동동주가 아까워서. 나도 때리고 싶어. 근데 맞아가지고 이거 쓰느라고 마나 쓰는 게 더 아까워 진짜로. 난 최적화하는 거임 지금. 돼지 가도 될 것 같은데 지금 돼지 가시죠. 유해인님 5.4 가라고요? <laughs> 유해인님 뭐 사야 되는데. <laughs> 예쁜 건 뭔 예쁜 거야. 그럼 나도 저거 배우고 갈까? 그럼 나도 배우고 가야겠다. 저거를 이중공격 배우고 가야겠어. 유희님은 뭘로 보시는 거예요 지금? 유희님 20 되셨나요? 유희님? 20 되시면은 이쪽으로 오시면 됩니다. 돼지굴 있는 쪽으로. 돼지굴 어디 있나요? 돼지굴 동문에 이르렀으니. 일단 하얀 놈 먼저 잡는 게 맞다. 하얀 놈이 약하다. 전사 진짜 존나 무능하다. 와, 전사가 하는 게 하나도 없어. 그냥 이게 쩔이지 뭐야 이게. 쩔 받는 거 아닙니다. 분명히 역할이 있어요. 힐 달라고요? 아무리 그래도 전사한테 힐을 달라는 건 좀.
아니 전사잖아 나 이거. 나 이거 전사잖아. 아, 전무능 전뻔뻔이라고 하는데 세상이 이렇게 만들었어요. 셰르파, 짐꾼, 힐러. 이게 전붕입니다. 지금 내가 게임 어떻게 하고 있냐 보여드릴게요. 키보드 이렇게 <laughs> 하고 있어요 지금. 4, 4, 4, 4, 4, 4 하고 U 한번 돌리고 이걸로 한번 치고 4, 4, 4, 4, 4, U. 이게 전사가 이렇게 하는 게 맞아요 원래? 이분 전사 잘하시네요. 재능 있는 듯. 힐 주지 말라고? 저한테도 힐 주지 마세요. 지금 나는 뱀굴도 원래 못 잡는 거지? 아직도 지굴이 있어야 되는 거야. 아니 근데 장창까지 꼈는데 왜 이렇게 약한 거야? 산돼지 고기는 반갈인 거 아시죠? 셰르파 업무, 짐꾼 업무, 몸빵 업무, 그 다음 힐러까지 다 해줬기 때문에 반갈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원래 도사가 다 먹어요? 그럼 전사는 뭐 돈을 어떻게 버는 거야? 이 진짜 게임 족같아서 못 해먹겠네 진짜. 아니 이거 도사를 다 주면은 나는 뭐 먹고 사냐? 그럼 난 100원 10원 하면 그냥 경험치. 나도 업무가 있다고. 나도 나름대로. 진짜 힘들다. 전붕이 이거 끔찍해. 나 이거 아직도 지금 박지굴에서 잡고 있다는 거 아니야. 빨리 잡아야 돼. 이래도 한 얘기도 못해. 아 뭐함. 아 뭐함. 이거 못함. 이거를 썼다 지웠다 100번을 하는 마음. 채팅을 ESC를 누르며. 그래 그냥 웃자. 주술사 도사들이 전사들 혼자 못 잡고 있으면 보험 걸어준다고. 불쌍한가 봐. 충분히 그럴만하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파티까지 건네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자 셰르파, 아 셰르파가 아니고 자 창고 위쪽에 고기 하나 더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기억하고 있습니다. 두 개였네요. 좆될 뻔했어요. 유인님 혼자 하시면 안 돼요. 분명히 얘기했어요. 전 유인님만 믿고 가는 사람이에요. 내가 가스라이팅을 <laughs> 내가 해야 되는데 가스라이팅이 내가 되는데요? 이 사람 없으면 나 아무것도 못함 그냥. 아니 내가 원래 가스라이팅을 하려고 했는데 내가 가스라이팅이 되는데 그냥? 이 사람 없으면 나 아무것도 못해. 아 뭐 바쁘신가 지금? 아 잠깐만요. 내가 도사를 모르니까. <laughs> 아니 진짜. 아 잡아줘! 아 그저 웃을 수밖에. 그냥 웃을 수밖에 없네. 길막당하고 일부러 이렇게 해도 난 웃을 수밖에 없어 진짜. 저 사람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못해. <laughs> 진짜 족같다 진짜 게임. 와 씨. 건곤대나의 배움 진짜 달라지겠죠? 난 진짜 그거 하나만 믿고 가는 중이에요. 이 지금까지 받았던 억압, 수모, 변호사비, 정신적 충격 전부 다 받아야겠어요. 그러니까 마력보다 체력이 올리기가 더 쉽다고? 그럼 후반 value가 좀 좋다라는 게 그건 거야. 동동주 없어요? 다 드렸는데 없으세요?
아, 많다고. 그냥 웃죠? 자, 전붕이 역할 알아. 나 이제 정확하게 알았어. 전붕이 그냥 오락부장임. 그냥 사람들이 날 보고 웃는 것만으로 1인분임. 나보고 그냥 웃는 거야. <laughs> 저런 게 또 있구나. 오락부장. 딱 오락부장이 맞아. 아니야, 싸우긴 해야 돼. 그렇게만 안 돼. 아, 너무 자신감에 찼는데? 없네. 꽝인가 봐. 아, 아쉽다. 여기 쓸고 오늘 그러면 여기까지 하죠. 내일 절대, 절대 접속하시면 안 돼요. 오늘 지우쌤 절대 접속하지 마. 혼자서 사냥하지 마. 그냥 절대 사냥하지 마. 유인님 혼자 하는 순간 나 진짜 끝이에요. 나 진짜로. 먼저 접속 종료하세요. 나 접종하는 거 보고 가게. 아니, 접종하는 거 보고 갈 거야. 접종하라고 했어. 빨리 접종해 진짜. 네가 왜 저분을 통제해. 저 사람 없으면 나 사냥이 안 된다고. 뒷바람 하면 나 좆되는 거야. 오케이. 아우, 나갔다. 아우, 나갔다, 나갔다. 아, 이제 편하게 접속 정리하자. 아, 나갔다, 나갔다. 아.